이번에 배워볼 어휘는 맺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결입니다. 첫 번째 표현은 결초보은입니다. 여기서 결은 맺다, 초는 풀, 보는 갚다, 은은 은혜. 풀어서 이해하면 풀을 맺어서 은혜를 갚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결초보은을 이해하기 위해 관련된 이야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춘추시대 진나라 군주 위무자에게는 애첩이 있었습니다. 군주가 죽은 뒤에 아들 위가는 애첩을 순장하여 아버지와 함께 묻는 대신 다른 곳에 시집을 보내주었습니다. 세월이 흐른 후 진나라에 적이 침략했을 때 갑자기 무덤 위에 풀이 묶여 적장의 발목을 걸어 넘어뜨렸습니다. 그날 밤 노인이 위가의 꿈속에 나타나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네가 살려서 시집 보낸 애첩의 아버지다. 오늘 풀을 묶어 너의 은혜에 보답한 것이다. 이리하여 결초보은이란 죽어서도 잊지 않고 은혜를 갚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결초보은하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보를 공유하고 있는 단어를 추가로 알아보겠습니다. 보답의 보는 갚다, 답은 답하다. 풀어서 이해하면 갚아서 답하다. 의미가 확장되어 남의 호의나 은혜를 갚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무엇에 대한 보답으로, 무엇에 보답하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은을 공유하고 있는 단어를 추가로 알아보겠습니다. 은혜의 은은 은혜, 해도 은혜. 풀어서 이해하면 고맙게 베풀어주는 신세나 혜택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스승의 은혜, 은혜를 베풀다, 은혜를 입다, 은혜를 갚다, 은혜에 보답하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다음 표현은 결탁입니다. 여기서 결은 맺다, 탁은 부탁하다. 풀어서 이해하면 맺고 부탁하다. 의미가 확장되어 나쁜 일을 꾸미려고 서로 한통속이 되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부정적인 의미로 누구와 결탁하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탁을 공유하고 있는 단어를 추가로 알아보겠습니다. 부탁의 부는 주다, 탁은 부탁하다. 풀어서 이해하면 어떤 일을 해달라고 주고 맡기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부탁을 받다, 부탁을 들어주다, 부탁을 거절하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다음 표현은 결합입니다. 여기서 결은 맺다, 합은 합하다. 풀어서 이해하면 맺어서 합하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무엇과 무엇의 결합, 결합하다, 결합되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합을 공유하고 있는 단어를 추가로 알아보겠습니다. 종합의 종은 모으다, 합은 합하다. 풀어서 이해하면 모아서 합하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종합점수, 종합운동장, 종합하다, 종합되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통합의 통은 거느리다, 합은 합하다. 풀어서 이해하면 거느려서 합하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무엇과 무엇의 통합, 통합하다, 통합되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다음 표현은 결핵입니다. 여기서 결은 맺다, 핵은 씨. 풀어서 이해하면 씨를 맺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결핵은 증상이 심해지면 기관지에 가래와 피가 맺히게 되고 그것을 기침과 함께 뱉어내게 됩니다. 따라서 가래와 피를 맺는 병이라는 의미로 결핵이라는 단어를 사용했을 것이라 추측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피가 섞여 있는 가래를 한자어로 혈담이라 표현하고 피를 토하다는 한자어로 각혈하다 또는 객혈하다 라고 표현합니다. 결핵의 원인은 영양실조가 있는데 경제성장을 하고 풍요로워지기 전에 우리나라에서도 결핵 환자가 많았고 결핵으로 목숨까지 잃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옛날 드라마를 보면 가난한 사람이 결핵에 걸려 기침을 하다 피를 토하는 모습을 종종 볼 수 있었습니다. 핵을 공유하고 있는 단어를 추가로 알아보겠습니다. 핵폭발의 핵은 씨, 폭은 터지다, 발은 피다. 풀어서 이해하면 핵이 터지고 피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여기서 핵은 원자핵을 의미합니다. 핵심의 핵은 씨, 심은 마음. 풀어서 이해하면 씨 또는 심장. 의미가 확장되어 가장 중심이 되는 부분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핵심 세력, 핵심 인물, 핵심을 찌르다, 핵심을 집어내다, 핵심에서 벗어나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다음 표현은 결혼입니다. 여기서 결은 맺다, 혼은 혼인하다. 풀어서 이해하면 맺어서 혼인하다, 즉 부부관계를 맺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혼을 공유하고 있는 단어를 추가로 알아보겠습니다. 혼인의 혼은 혼인하다, 인도 혼인하다. 풀어서 이해하면 부부가 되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한글 어휘가 지속 가능하도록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